안녕하세요.
찐언니입니다.
찐언니입니다.
오늘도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버논의
어, 버논!
버논의 더! 직캠 어때?
직캠! 네, 응, 아주 좋아.
괜찮겠지? 기대되지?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자, 자 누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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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아, 잠깐만!
어, 왜?
언니!
왜? 왜? 뭐야?
언니 있잖아. 언니 그거 언니 나한테 말해준 거 빨리 공유해줘.
아!
어.
어, 제가 요즘 세븐틴에 빠져있잖아요. 근데 제 아는 지인이, 지인의 친분이 있는 분이 세븐틴 분들의 의상을 만들어주시는 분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나중에 조금 우리 좀 잠잠해지면 그 의상실에 직접 가서 보여주겠느냐 말했더니 친구한테 말한다 그러더라고요. 우리 그러면 세븐틴들의 그 의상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싹 view 한번 같이 해볼 수 있는 기회를 꼭 만들어 볼게요. 지금
우리가 가서 진짜 열심히 어!
하자! 보여드릴게요!
아, 코로나만 진짜 잠잠해지면은 좀 정말 많이 하고 싶은 게 진짜 많은데 아쉽다.
아, 진짜. 의상실 진짜 꼭 가서 세븐틴 의상실을 어떻게 만드는지 그런 거 보여드릴게요.
음.
기대해주세요.
네.
<laughs>
자, 그럼 진짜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이제 눌러도 되니? 눌러도 되니? 음, 어머, 어.
버논! 보이즈. 어, 반지 저거 너무 멋있는 것 같아. 맞춘 거. 치명적이다.
약간, 어.
오! 와! <gasps> 은발 진짜 잘 어울린다.
와우. 진짜 잘 어울린다. 진짜 섹시하다. 와, 진짜.
오!
진짜 잘 어울린다. 음, 진짜 멋있다.
우와!
음.
어, 세상에! 어, 너무 멋있잖아!
약간 뱀파이어 인터뷰 그 영화에서 디카프리오 진짜 생각난다.
<gasps> 오! 어, 이거 너무 멋있어, 이거! 이거!
아, 대박.
오!
아, 찢는다, 찢어. 그지? 와.
음! 어, 세상에!
아, 진짜 잘생겼다. 어우, 너무 멋있다.
어!
와!
오!
눈 하나도 깜빡을 안 하네.
눈빛이 장난 아니야. 오!
아, 너무 멋있다. 와, 진짜 멋있다.
대박!
이렇게 멋있었어.
오!
대박.
세상에!
너무 멋있다. 대박.
와!
이래서 우리한테 보라고.
오!
너무 멋있는데?
대박이지?
진짜 멋있는데요? 버논 대박.
오, 또 진정이 안 되네, 또.
아니, 아 진짜 약간 영화 뱀파이어 인터뷰에 디카프리오.
뱀파이어 인터뷰에 디카프리오 나왔어?
아, 디카프리오가 안 나, 안 나왔나? 안 나온 것 같군요. 하여튼,
디카프리오 닮았고 약간 뱀파이어 느낌이라는 거지?
어, 뱀파이어 느낌이야.
응.
약간 치명적이야.
뱀파이어 섹시.
치명적이야.
너무 치명적이야.
어, 대박. 너무 멋있다.
<laughs> 우리 지금 와, 우리 지금 깜짝 놀랐어 지금.
열세 명 직캠으로 릴레이를 해야 돼.
와. 어, 맞아.
이래야 개개인에 대한 그 매력을 다 알 수 있어.
매력
너무 좋다.
퐁당퐁당 다 빠질 수 있어. 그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멋진 모습 보여준 버논님 너무 감사합니다.
추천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영상.
맞아요. 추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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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 다 볼게요. 해주세요. <laughs> 나 추천해달라고.
방금 뭐였어? 추천해주셔서 항상 감사하고요. 댓글 많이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자, 다음에 또 만나요.
마무리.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포이즌.